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5, 4, 3, 2, 1.
도발해주시고. 근데 맞을 준비. 아이고 괜찮아. 전보해주고. 맞아야 돼 근데. 오. 생머리 잘 봐요. 계속. 외곽 유도야. 이번에는 등대님이 내부로 유도해 주셔야 돼요.
환기하세요.
한 대 맞고 내부로 유도. 동굴 쪽으로. 자, 원딜 맞아야 돼요. 이번에 원딜 맞는 거고 근딜분 피해요. 됐어요. 자, 이제 꾀깨기 곧 나올 거고 잘 보시고 도발했고. 자, 곧 기력 100대니까 크림님 준비해. 아, 풀었어? 누군가 지금 오리가 돼야 되는데?
곧 광역 데미지.
오리 지금 제자 한번 올려줄래요?
바닥 조심하세요.
맵시님이 와서 해주던. 아, 도비님 해줘요. 도비님. 그냥 도비님 해주고 나머지 분들 오지 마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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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풀어. 됐고 됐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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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탱머리 잘 봐요. 자, 도발해주고. 자, 근딜분들 맞을 준비. 됐고 근딜 맞고. 자, 이제 살짝 제가 에어린 쪽으로 갈 거예요. 따라오세요 근딜분들. 맞고 나서 자, 이쪽으로 에어린 쪽으로. 됐고 도발해주고. 자, 이거 원딜 쪽으로 유도해야 돼요. 이제 등대님 원딜 쪽으로, 가운데 쪽으로 유도해야 돼요. 근데 피하고.
당신에게 폭탄.
좋아요. 지금 제재 한번 올렸구나.
당신이 대상입니다.
번성 좋고.
밀쳐내기.
탱머리 잘 봐요. 이번에 에어린 맞출 거야. 제가 에어린 맞출 거예요. 에어린 맞출 거니까 잘 보고.
곧 광역 데미지.
에어린 맞출 거예요. 에어린 됐고. 어우, 왜 이렇게 아파. 이거 같이 맞아야 되는데 다 피했구나. 괜찮아. 생선 먹어. 됐어요. 자, 이번에 핍 딜 많이 해줘요. 핍 딜 많이, 핍 딜 많이. 근딜 맞아야 돼. 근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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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딜 많이 맞아요. 근딜 제발.
바닥 조심하세요.
이거 뺄게요 살짝. 자, 핍 딜 많이 해줘요. 핍 딜. 됐고 바닥 조심. 자, 원딜, 원딜. 이번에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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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이번에 원딜 맞춰야 돼. 등대님 원딜 쪽, 원딜 쪽. 근딜 피하고. 됐어요. 자, 핍 쪽 그쪽 붙일게요. 조심해. 조심해야 돼 이쪽.
밀쳐내기.
장군님 조심해야 돼 그쪽.
환기하세요.
곰 그만 딜하고.
킵.
데미지 받으세요.
이제 바닥 올라갈 준비해야 돼요. 바닥 지금 올라가. 지금 올라가요 지금 바닥. 바닥 올라가요. 올라가야 돼.
바닥 조심하세요.
추측 뭐야. 오케이, 다 올라갔고 다 올라갔고 됐어 됐어.
바닥 조심하세요.
탱머리 잘 봐요.
바닥 조심하세요.
탱머리 잘 봐. 에어린 딜 많이. 에어린 딜 많이. 자, 도발해주시고 근딜 맞아야 돼요. 이번에 근딜 오실 준비. 근딜 좋아요. 자, 핍딜 많이, 핍딜 많이. 아, 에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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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린 딜 많이. 에어린 딜 많이. 아이고, 누가 나한테 이거 왔어 왜 도비님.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자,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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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됐어요. 에어린 좀 더 딜 많이. 에어린 좀 더 많이. 자, 뺐어요 일단. 묻으면 안 돼.
밀쳐내기.
바닥 좀 없애주고. 이제 곰딜은 아예 하면 안 돼. 에어린하고 핀만 딜 해야 돼요.
곧 광역 데미지. 당신이 대상입니다.
와서 풀어줘야 돼. 개인생률 천천히 올려 지금. 됐고, 아이고 나도 다시. 됐고, 곰딜 그만, 곰딜 그만, 곰딜 그만. 자, 근딜 맞아야 돼요 이번에. 근딜 맞아야 돼. 근딜 맞아야 돼. 근딜 좀 뭉쳐주세요. 됐고. 아오, 탱머리 잘 봐야 돼. 탱머리. 미안해. 지금 도발을 이상한 놈만 해가지고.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에어린 딜 많이. 아예 뺄게 이거. 이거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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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원딜. 됐어. 곰딜 아예 하면 안 돼. 아예 하면 안 돼. 뺄게. 아예 뺄게. 아예 뺄게. 그래, 딜러 아무나 전부. 마격 딜러 되도록이면.
밀쳐내기.
이거 에어린 또 맞춰야 돼. 이거 맞출 거예요. 좀 앞쪽에 와주실래요 다들?
바닥 조심하세요.
에어린 앞쪽으로.
곧 광역 데미지.
이것만 넘기면 돼. 이것만 넘기면 돼. 다 좀 많이 맞아줘요. 개인생기 올리고 지금 제 집 올려줄래요? 됐어요. 마무리. 다 마무리 이제. 됐어요. 고맙습니다. 됐고 됐고 됐고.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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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정신없다. 고생하셨습니다.